어, 어.
<gasps>
안녕하세요. 어? 와우!
와우!
이곳은 바로
와.
오랜만에 찾아온, 그때는 일 점 팔 버전의 그 모드들을 하기 위해 만들었던 뚜어 연구소.
맞아요.
일단 와, 여기 지형도 기억, 오, 기억난다. 여기서 많은 파밍을 했었지. 보스들도 많이 잡고.
맞아. 저기 양옆으로 갈라져서 파밍도 하고 여기서도 난리치고 이 건너편 사막인가?
맞아, 여기 응. 사막 여기서도 파밍 막 하고.
거기서도 난리치고. 맞아, 맞아.
아무튼 그런 추억의 쁘허 연구소인데, 요즘에 그 비빅찬들 데리고 포켓몬을 많이 하는데 태경의 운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오늘의 럭키블럭은 바로, 에?
예. 예. 응. 응.
몬스터가 왜 있어?
우리 연구소가 많이 어둡나봐. 휴.
바로 포켓몬 럭키블럭. 이 신기하지?
우와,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 제작대도 바뀌었어.
우와.
몬스터볼로.
포켓몬 제작대야. 우와, 대박, 대박.
그리고 아, 아, 내 손에 든 거 이거 보이나?
마스터볼.
가라 마스터볼 쁘허, 넌 내 거야!
어. 맞아, 난 네 거야.
에?
난 너 거야.
어, 근데 던졌을 때 방금 이상한 게 좀 나왔거든?
이상한 게 나왔다고?
오, 아, 이거 좀 위험한 거였구만. 이거를 던지면 안 되네.
왜? 왜?
한번 소환해볼게.
난 못 봤어.
오, 봤어?
왜? 못 봤어. 어!
위험한 게 나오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마그마 큐브, 마그마 큐브.
그래서 저기서 일단은 바로 파밍해야지.
좋아요.
덤벼라. 뽀허.
덤벼라. 뭐? 쁘허?
에.
쁘허?
어.
덤벼라! 엄따경.
에?
엄따경 덤벼라!
일단은 몬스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난이도 쉬움으로 하고,
포인트.
여기 스폰 포인트를 하고. 아, 오지 마세요. 전 이쪽으로 갈 거니까요.
난 이쪽으로 갈 거였거든?
아, 시작됐구만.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왜 저래? 왜 그러세요? 알콩달콩 아니었나요?
먼저 너가 덤비라며.
아, 어, 포켓코인 뭐야? 뭐야, 피카츄 얼굴. 어?
어. 어.
오, 뭐지?
이게 더 좋은 건가?
살짝 뭔가, 오, 방어구 느낌이 좋은데? 오, 뭐야?
어.
아, 어?
오!
아, 내구도 다나? 아, 내구도 다는 것 같은데? 어, 뭐, 어, 이게 딱, 이게 초사기 느낌은 아닌 것 같은.
오, 아우.
그런데? 어? 뭐야, 나 체력 왜 달았어?
아!
뭐야? 누가 나 때렸어?
어, 너도 달았어?
누구야? 어. 뭐지?
내가 우클릭하니까 태경의 체력도 달고 내 체력도 달았어.
어, 나, 나 신발만 나와. 어?
신발, 어, 응? 이건 태경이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무서워요. 나 밝기를 올려야겠다. 어떻게 된 거예요?
난 아니에요.
어? 좀비가 이거 마, 뭐 마스터볼, 마스터볼을 들고 있는데? 근데, 아, 근데 무기가 나와줘야 이거 뭘 하지.
마스터볼.
어?
오, 포켓코인. 신기하네.
좋은 상처약! 와, 오케이. 이거, 이 정도의 밸런스면은 싸우면서 이거를 해도 될 것 같은데 몬스터가 너무 많아. 뭐야 이거?
어. 태경! 몬스터가 너무 많아! 너무, 너무, 너무 많아!
오, 아, 우클릭하면 버프를 주는 거네? 몬스터 많아요? 그럼 낮으로 바꿔드릴게요. 갑자기 밤 돼서 뭔가 이상해졌어요. 애들이 너무 쫓아와요. 저 도망 다니고 있어요. 어? 누가 나한테 귀, 귓속말했어.
아휴. 얼?
Overheat. 아, 이게 포켓몬들 스킨이, 어, 그 스킬들을 적용한 거네.
어. 어. 어.
에? 뭐야?
어. 어.
에? 귀여워.
어.
아, 포켓몬 스킬로 싸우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나 이거.
그럼 우리가 포켓몬이 되는 거야?
아, 덤비세요. 어, 뭐야, 세트다. 루카리오?
오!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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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좀 이상하긴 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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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일단은 피 깎고 힘 버프로 얘를 잡아주고요. 오! 부활, 부활하는 건데?
오! 열매도 나오네?
먹어. 기력의 조각. 와우. 아, 이런 아이템들을 아껴가지고 좀, 오, 오, 아이템. 어, 쟤 뭐야? 어떻게 생긴 애야?
오, 신기해요.
어, 이거 포켓몬 세트 모으는 재미가 있는데? 아. 어! 어, 어.
응?
<laughs> 아, 이, 이게 뮤츠야? 나 뮤츠 됐어요. 수고하세요. 어, 와! 뭐야?
와우!
뭐 한 거야? 나 왜 죽어?
와우!
멀리 있는데 나를 어떻게 죽인 거야?
헤헤헤 그런 방법이가 다 있죠.
어?
와와와와우!
어? 마이피 귀여운 거.
태경, 다 방법이가 있는 거예요.
어? 또 뭔가 얻었고요. 아! 어떻게 된 거죠 또?
아, 아, 어, 그런 방법이가 있어요.
어?
<laughs>
하이퍼빔!
가스들.
하이퍼빔! 하면 뭐야?
응?
도망가. 채굴 필요가 이거 걸려가지고 이거랑 이게 좋고 Overheat 오케이. 스킬들은 이거 잘 쟁겨놔야 돼.
응, 응,
아, 아 안녕 뿌데지들아.
응, 응,
에? 뭔가 사악하네? <laughs> 웃음 소리가?
응, 응.
퀵 어택. 오, 속도 삼. 근데 이게 성급함 이라서 이게 더 좋을 것 같고. 오케이, 이거 벨 오케이, 좋은 좋은 것들을 딱 그 잘 봐야 되는구만.
귀엽다.
에?
<laughs>
마렴 좀비야. 뭐야? 아니 미
이걸 걸고 이걸 걸고 이걸 딱 쏘면 태경이 체력이 또 달겠지? <laughs>
어? 또 이상한 뭔 스킬을 얻은 거야?
에에에에에에에.
아, 뭐야, 한 방에 죽었어. 쟤 왜 이렇게 세?
아?
Thunderbolt 써볼까? 아.
아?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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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아! 아, 스킬을 쓰는데 오케이. 내가 막 내가 죽어 스킬 쓰는데. 피카츄나 해야겠다.
와우! 이거는 이걸 올려주는구나. 대박이다.
피카츄인데? 아, 피카츄인데 왜 번개 아프냐고.
에에에. 아이, 또 또 또 또 몬스터. 도망쳐! 잠만 뭔가?
아, 나 피, 피카츄 해야겠다.
잠만 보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나는 준비됐다.
나 파밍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에? 그만큼 자신이 있어요?
응.
그럼 덤비세요.
그래, 알았어.
아니, 뭔 자신이 있길래 뭐지?
큐!
어?
그러면 열네 개 파밍은 그만해야지.
아니 뭔가 우-, 아 요즘 운이 저 누나가 좋아가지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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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그... 안녕하세요, 태카츄 엄태경이에요.
어딨어요? 어딨어요?
저요? 요 밖이요.
테카츄 어딨어요?
어이, 어이, 거기 뭐냐?
뽀부엉이다.
아, 뭐 <laughs> 나올뱀인가? 그냥 부엉이 그건가?
원래?
어, 지금 피, 정, 번개 포켓몬한테 지금 뭐 비행을 꺼낸 거야?
어.
없애버려야겠구만.
근데 내가 이길 것 같아.
어? 왜 이렇게 자신만만하지? 뭐지?
나 진짜 짱짱 좋아, 스킬들이.
오, 준비!
나 여기서도 태경이를 죽일 수 있어.
준비!
준비!
시작. 일단 이건 먹어주고, 냠냠냠냠. 자, 이렇게 가지고, 어딨냐, 쁘허. 아! 아!
<laughs>
아! 뽁!
아!
에?
아니야, 다시 해!
뭐야?
내가 조절을 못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뭐지?
아니야, 내가 조절을 못했어.
어?
아, 뜨거워! 체력 회복?
어?
힘 충전?
어?
체력 회복?
<laughs>
체력 회복? 피 줄고, 피 줄고, 체력 회복?
어? 아! 어?
피 채우고, 피 채우고, 마법?
어?
마법? 마법?
아!
피 회복? 피 늘리고, 피 회복?
아니 뭐 체, 아니 체력 회복 스킬이 어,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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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피 회복?
체력 회복이 뭐 있어?
어, 있어. 피 늘리고, 피 회복? 피 회복, 피 회복, 마법, 마법, 피 회복, 마법.
아!
<laughs> 피 회복. <laughs> 진짜 좋은 거 나왔어요.
뭐야? 근데 제가 이겼는데요. 수고하세요.
맞아요, 내가 줬어요. 이거 써볼래요?
에?
이거 봐요. 요거랑 그게 피 회복이고요.
주세요. 우와, 쉬는 거.
이게 피를 늘려주는 거예요.
오, 그래서 이거를 계속 쓰면서
그리고 이게 아파요. 그게 체력이 확, 확 깎여요.
저주. 아, 랜덤 플레이어. 아, 딱 이렇게 저주.
아!
아, 그래서 이걸로 계속 조절하면서 막 이랬구만.
맞아요. 그리고 이게 데미지를 올려줘요. 이거. 여기 뒤에. 어, 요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일 번. 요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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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에? 뭐지?
아! <laughs> 에.
일단은 평화로움으로 만들어주고. 컨셉, 어, 이거 컨셉이 괜찮네.
살려줘요. 살려줘요.
에? 비행이라 날아다, 날아댕기네.
아야! <laughs> 비행이에요.
자, 받아, 이거.
어? 뭐?
나도 있어! 포켓볼.
하나, 둘, 셋 하면 던져보는 거야.
울트라볼도 있어. 나도 이거 줄게. 자.
똑. 어, 뿌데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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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누나는?
소.
아, 아. 어?
다!
그래서 아무튼 와, 이, 이런 컨셉의 그런 럭키블럭이었고, 일단은 운, 운은 쁘허가 좋았지만 저 누나가 조절 잘못해가지고 태경의 승리가 되어버렸고요.
저한테만 저주가 왕창 걸렸나봐요.
아, 아,
데미지가 저한테 막 들어오더라고요.
아니에요. 저 그 기력의 덩어리 먹어가지고 체력이 좀 많았어요.
에? 아, 그랬어요?
그래서, 그래서 버틴 거예요.
아, 까비.
그래서 이런 스킬들이 엄청 많네. 신기하다.
아쉽다. 운 좋았는데. 응.
그리고 팽돌이도 있고 애들이 많아.
팽돌이.
아, 아.
팽팽돌이.
딜리버드는 없나? 아,
<laughs> 뚜벅촌 없어요? 뚜벅뚜벅. 삼만 번 있던데.
세레, 세레비 있다.
딴.
아! 근데 이거 뭔가, 뭔가 못생긴, 못생긴 포켓몬들이라 이거.
너무 못생겼는데요? <laughs> 못생겼는데요?
그래서 생각보다 지형지물 그런 거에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라서 우리의 그 연구소는 그래도 에?
응. 나.
좀 깨끗한 편이 되어버렸고요.
응?
오랜만에 쁘허 연구소에서 한번 요, 요즘에 자주 하는 이 포켓몬 때문에 포켓몬 럭키블럭을 한번 해봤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아무튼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